오전 일곱 시 이십일 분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먼저 먹으려고요. 조식에서는 제가 별로 먹고 싶은 거는 없고 어제 사서 먹다 남은 푸딩빵이랑 이거는 요플레, 토마토랑 사과 이렇게 먹고 이따가 좀 돼서 밥 먹으러 나가려고요. 우선은 배가 너무 고파서 과일이라도 먼저 먹어야겠어요. 푸딩. 어? 물은 없나?
로 휴지 두 개 외이종 요청을 접수 중이에요.
필요한 거 조금 주문했고요. 이따가 생수는 프론트 가서 한번 직원분한테 여쭤봐야겠어요. 어?
요청하신 물품이 도착하였습니다. 서랍 열기 버튼을 누르고 열린 서랍에서 물건을 수령하세요. 서랍이 잠길 때까지 꽉 닫고 수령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 이거를 갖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대기 장소로 복귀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호출합니다. 버튼을 누르기 위해 팔이 움직입니다. 주의해주세요.
현재 엘리베이터는 로봇 전용 모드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주세요. 현재 엘리베이터는 로봇 전용 모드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주세요.
오.
엘리베이터에 탑승합니다. 로봇을 위해 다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주세요. 현재 엘리베이터는 로봇 전용 모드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방금 로봇이 와서 물건 받았거든요. 이거 화장솜하고 면봉 하나 주문했고요. 그다음에 롤페이퍼 두 개, 그다음에 페이스타올 한 장 이렇게 주문했는데 너무 웃겨요, 로봇. 문을 너무 세게 두드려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이제 밥 먹으러 나가려고요. 렌즈 끼고 나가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젯밤에 지니한테 물어봤더니 먹을 데를 좀 찾아달라고 했더니 금성관 나주곰탕이라는 데를
네, 들려드릴게요.
<laughs> 금성관 나주곰탕이라는 집을 찾아서 여기 더 가깝고 하니까 여기를 한번 가볼까 해요. 지금 점심 먹으러 갈 거고요. 그냥 리바이스 후디에 추리닝에 가방, 에코백 하나 들고 갈 거예요. 아, 다 내 거네.
그러면 우리 운동 한번 하자.
밥 리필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운동 한번 하자고 그러고 내가 지금 뭐 좀 하고 있어서 이따가 백 사장한테 날짜 좋은 걸 갖다 줄게. 예. 언제가 날짜는 주중이 좋아요, 주말이 좋아? 응. 날은 안 좋잖아.
꼴뚜기 젓갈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요.
어. 토요일 날, 토요일 날 그러면은 금요일 날 오후에 우리 백 사장 끝나면 왜냐면 내가 예.
냄새도 전혀 안 나고 부드러워요. 얘 때문에 밥 다 먹었어요.
내가 몇 개 백 사장한테 줘볼게요. 이따가 지금 뭐 좀 할게 하는 게 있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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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 한 잔이요. 감사합니다. 다 먹으면 배가 부르겠지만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다 녹았어요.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 지하를 갔는데 이거 세일해서 한번 사봤어요. 바게트? 바게띠네 브리오슈? 바게띠네 브리오슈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바게트 좋아하니까 과자 같은데 이거는 좀 이따 먹을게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